자,
우서니까 우서 대학하니까 무조건 사 번 찍고.
사냥 나갈 준비는 됐습니까?
아, 말퓨 너무 오랜만에 본다. 대회에서 처음 나오는 거 아닌가 보네? 아니구나. 나왔었구나. 기억력.
시스템 가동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블레이즈도 저, 잡을 데 없는데 이거 순간 이거 무라딘 점사해가지고 그 리밍 스킬 날라오거든요. 그거 빛나래가 그거 봐줄게요. 리밍 스킬 날라오는 거에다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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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오면은 요정 요정가루 뿌, 뿌릴게요.
그래서 기술 이력 감소 그거 찍어야겠다.
아, 좋죠 그거.
십삼 개.
방화 방화에다가 저거.
저 이거 안 나갈게요. 이거 안 나갈게요. 안 나갈게요.
어,
안 나갈게요.
아군을 도와주십시오.
특성보다.
왠지 여기 여기서 데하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데하카도 안 보여요.
데하카 top, 데하카 top.
데하카 top.
갓보기님 데하카 잘하시던데.
이거 나갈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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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님이 부 부시 쪽 무, 무라딘만 찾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들어오거든요.
어, 밑에다.
이름 상관없어요. 이름 상관없어요.
겐지 top.
아, 밀러 가자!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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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가자!
잠깐만, 나 저거 잘못했어 저거. 오케이
겐지 오너라.
겐지 이제 내려가요.
뺄게요. 저, 뭐, 저 들어가서 구슬 먹을게요.
오케이.
새로워진 기분입니다.
저도요. 나이스. 퀘스트 빨리 깬다 이거.
화이팅!
그, 그 블레이즈가 저거, 저거, 그, 그, 그 리밍 스킬 나, 날라오는 거 보여? 저거 끊어줄게요.
네.
뒤에서 왔어요, 뒤에서.
나와요, 나와요. 이거 죽은 것 같은데? 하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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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다.
다시.
와, 오졌다. 오졌다.
그냥.
리밍 스킬 못쓰게 막았음.
어서.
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굉장히 잘했어요.
갓세이브.
아하.
아,
저 이거 겐지
살, 살, 살짝 그,
사케님의 무빙이 더 좋았다.
때문에 천천히 할게요.
네.
네.
새로워진
이거 불, 블레이즈 시야 체크.
아, 시작, 시작. 걱정하지 마세요.
말, 말표 나가요. 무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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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라딘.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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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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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다음, 어, 오케이.
그 가서 밟을게요, 블레이즈.
네.
어, 말퓨가 죽질 않어. 연인 <laughs> 연인님이 죽질 않어.
다 케어를 너무 잘해주셔서.
좋았다, 좋았다.
뒤로 돈다.
오케이.
무라딘.
그냥 그 서 계시면 돼요. 저희 힐 다 들어가요. 힐 다 들어가, 힐 다 들어가요, 힐 다 들어가요. 지원가들 조심, 지원가들 조심.
나이스.
겐지!
나이스.
땄다!
나이스! 저 이거 먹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개꿀.
저 물 좀 마시고
아,
나이스.
올게요.
네.
겐지가 무적인 줄 알고.
말퓨 이 연인님 연인님 물 연인님 물 연인님 물.
아야이. 아, 시원하다.
아, 얌얌님이 리빙 너무 잘 막으 잘 막아주시는데?
에? 이거 부시고 구슬 한번 먹을까요?
네.
겐지가 bottom 밟았어요.
어, 제 거 이거.
아, 무라가 밟았구나. 겐지 안 보이면은 바로바로 콜 좀 해주세요.
제가 갈게요, 제가.
네.
얌얌이 마,
무라딘
저, 아,
얌얌이 밟아주세요.
보여요? 무라딘 보여요?
아, 저, 저, 저
무라딘 올라간다.
top, 겐지 top.
블리즈가 항상 가서 밟을게요.
오케이.
지금 저기 바,
데하카 제트 빠졌어요.
bottom 싸움 포기하고 그냥 그거 같거든요. 지금 반, 반반 메타 같거든요.
top, top 노리는 거 같아.
네, 지금, 지금 반반 메타예요, 지금.
아, 이거 나 죽겠다.
괜찮, 괜찮.
top 계속 간다. 살았나?
죽었다, 죽었다, 죽었, 죽었어요, 죽었어요.
저 이거 잠깐 나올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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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아니요, 지금 밟, 지금 밟을게요.
야, 이것도 밟지 마요? 이것도 밟지 마요?
이거 대, 대학가 일로 나오니까 대학가 신,
아, 데하카 제트 없어요. 데하카 제트 없어요.
아, 어, 없어요. 여기 뒤에 겐지.
뒤에서, 뒤에서.
시야, 시야 보고, 시야 보고, 시야 보고.
비벼요, 비벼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 비비고 있어요.
어?
어?
어? 어? 아하! 까비. 어, 인탱글 좋은데?
이거 안 빠져. 어, 밟는다, 밟는다.
저 밟을게요.
괜찮아요, 우리.
인탱글 좋지만, 아,
밟을게요, 밟을게요.
어디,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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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디 밟으려고.
우리, 우리 십렙부터예요, 십렙부터.
이거 가서 밟, 이거 먹을게요.
오케이.
이거 먹으면은 이거 밟을 수 있거든요.
친가요?
이거, 이거, 이거 삼으로, 삼으로 분신 하나만.
저 분신 못 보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그냥 먹을 것 같아요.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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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블레이즈 비빌게요.
겐지 고점.
블레이즈 비빌게요. 블레이즈 비빌게요.
어.
아, 대학 가운데?
더블유 이 초, 일 초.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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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네.
길게, 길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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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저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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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다 왔어요.
아, 저 필인데.
뒤에 힐러도 물렸어요.
아, 까비.
이거 먹었어, 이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저 따였습니다. 겐지 실패, 겐지 실패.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길게 보죠?
길게 봐요, 길게 봐요.
어, 몰아가요.
저 힐 돼요.
그거 몰아가요.
춤 났다, 춤 났다, 춤 났다.
몰아가요.
아, 야, 야, 뭐야. 자, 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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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라.
어, 강 나왔다, 강 나왔나, 강 나왔나, 강 나왔나?
무라 와요, 무라 와요, 무라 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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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죠. 이거.
오케이, 가요, 가요.
리밍, 리밍 마나 얼마 없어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리밍 마나 얼마 없어요.
지금 가요.
벽이, 벽이 리밍 많아도 없어. 저, 어, 나이스!
나이스.
아하!
나이스.
밟고 입구 다시
역시
위에, 위에 밟, 제가 여기 밟,
딱 가고, 다시 딱 가고 저희가 갈게요.
이무로.
바로 이거.
빛나래 합류.
어?
어?
잡은 것 같은데?
피자, 피자.
와!
잡았어,
어우, 야. 어우. 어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나요?
나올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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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게요.
어스.
아, 나 간 것 같아.
저 나올 수 있어요, 저는.
아우, 너무 멀다.
아하, 이건, 이건 안 된다, 이거.
아, 이거 밟았어요.
아, 이거 깊었다.
밟았어요. 밟았어요.
깊었다, 깊었다.
밟았어요.
나와요, 쭉 나와요, 쭉 나와요. 아, 아깝다.
어, 어, 어?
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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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와.
힐, 힐 좋은데?
괜찮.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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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저그가 도와줄 거야. 좀만 버텨.
안 돼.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맥힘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할만해, 할만한데, 할만한데?
풀었어요, 풀었어요. 어서 와요.
어, 보여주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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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그가 도와줄 거야. 나이스!
오케이, 인탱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인탱글.
미쳤다.
사스가, 사스가
나이스.
미쳤다.
얌레이즈.
미쳤다. 와.
어?
이건 진짜 미쳤다.
어?
이거 야, 이 얌얌님 캐리다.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와.
얌얌님 캐리다, 진짜 이거.
역시 양양이즈.
제가, 제가 같이 갈게요. 다 같이 갈게요. 아, 뭐, 인물 빼고 다 bottom으로. 얘네 이거 막는 거 느리거든요?
인생을.
어, wow.
와, 이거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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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오케이! 나이스!
어, 웃어봐요, 웃어.
웃어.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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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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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슬로우 되나 슬로우 되나?
슬로우 깔게요, 슬로우 깔게요.
딱 피하고 피하고 길게 봐요, 길게 봐요, 길게 봐요.
아, 아.
정화 오, 정화 오
개피, 개피, 완전 개피.
저 오른쪽으로, 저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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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초? 오 초, 오 초.
얘네 이거 정리 안, 안, 안 되거든요. 이거 더 할게요.
예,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 구대기야, 여기.
저 인생을 아낄게요. 만화 없어서.
저런 거 딜해요, 딜.
인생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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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나이스!
박치기!
나이스!
와우! 저 기절, 저 기절, 저 기절, 기절, 저 기절.
나이스!
하지만, 하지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타 안 끝났어, 한타 안 끝났어요.
아까
계속 봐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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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정화 있어요. 지금 정화 빠졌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시야
분위기 넘어갔다.
신랩이다, 신랩이다.
밝혀주고, 시야 밝혀주고.
저희 이제 십 렙이에요, 저희.
저 만화가 저 아슬아슬합니다, 지금.
저, 저 못 찍어요. 저 황호, 그, 그, 뭐냐, 에메랄드?
에메랄드.
오케이.
이거 계속 볼게요, 그냥.
아, 될 것 같아.
이거 라, 라인 라인 죽으면 빼고 라인 오면 싸우고.
어?
할만한데?
변이 한 번 더.
이, 이, 아하!
나이스. 앞으로 가주시고.
우사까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평원 좋고.
아, 좋아요.
나이스 평호.
죽지 않습니다.
할 수 있겠는데?
저 왔어요.
정화 온.
삼으로도 왔어요, 삼으로도 왔어요.
겐지 들어와, 겐지 들어와, 겐지 들어와.
근데 만화가 애매하다.
저 갔어요.
겐지 들어와.
천천히, 아, 너, 너무 깊다, 너무 깊다. 이거 라, 라인 없다, 라인 없다, 라인 없다.
아, 예, 라인 없어요. 맞는다, 맞는다. 성태 맞는다, 성태 맞는다. 못 밀겠는데? 애들 다 나왔거든요?
아니, 아니, 계속 봐요, 계속 봐요. 제 팔 렙이에요.
계속 봐요?
대학가, 대학가, 대학가.
뒤에 대학가, 뒤에 대학가, 뒤에 대학가.
변이.
천천히, 천천히, 라인 보, 천천히, 천천히 뒤로 빼면서, 빼면서. 리미 해줘, 리미, 리미, 리, 리미, 리미 컷!
잡아요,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기절.
대학가, 대학가!
대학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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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가.
대학가 보지 마. 만화가 없어.
아, 찍었다.
아. 잡나?
밀죠?
지금 만화 진짜 애매한데?
뺄게요.
어, 브락시스 좋은데?
제 mana가 없어가지고 빼야 돼요.
저, 저, 피씨, 이거 뭐야,
요, 요 굴리고 가죠, 굴리고 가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렙, 일 렙 퀘스트도 저 한 육 분 대 깼어, 지금.
삼 렙 차이, 삼 렙 차이, 사 렙 차이, 사 렙 차이.
오, 사 렙 차이야.
저희, 저희 괜찮아요. 상대 아직 궁극기가 못 찍었어요.
이거 우주도, 우주도 괜찮은 것 같은데?
뭐돼요? 네, 저희 지금 mana가 없어서 요, 요 먹고 정비하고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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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천천히 막 그 mana
끝났다, 끝났다.
저 우물 마시고 올게요.
없으신 분들 이거 채우고 오시고 물 먹어도 돼요. 요 굴리고 요 굴리고 우주.
저 상관, 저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방심하면 안 돼. 아직 방심하면 안 돼. 저기 저력 이렇게.
아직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아직.
네.
아직 안 끝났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상대 이제 십 렙. 조금 있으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필요가 없네.
제 평온에 에, 에메랄드라서 이거 요, 용, 용
저 얼방 채울게요.
안 죽어, 안.
뽑아도 괜찮아요. 이거 이거, 이거 삼으로 올게요.
나 안 죽어요, 그 받으면.
삼으로 올게요.
마나도 많이 채웠고. 이제 십 렙? 한번 걸려고 하겠다, 여기서.
얌얌님 맞아주세요.
오면은 뒷거야?
제 느린데? 제 느린데?
얌얌님 맞아주세요.
이거 싸움 봐요, 싸움 봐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에메랄드 바로, 에메랄드 바로. 아, 들어오면 바로.
나이스.
나이스.
꺼져! 저리 가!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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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없어, 점프 없어.
저리 가, 이 자식아!
근데 저쪽으로 간다.
어딜 넘어오려고. 아파요.
top으로, top으로, top으로.
top으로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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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오케이.
이거, 이거 삼으로 빼고 다 top으로. 삼으로 분신 하나 보내주시고, 그다음 top으로 갈게요.
강 나왔다 이거.
삼으로 분신 하나.
클릭각 나왔다.
여기, 여기 시야 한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십삼.
아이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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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열리고 좀 써도 되겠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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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아, 가평원!
어딜! 어딜 우리 사케님을!
어딜!
우리 사케님을!
어딜!
오지마, 오지마, 어딜.
어딜 우리 사케님을!
어딜!
어딜 우리
어.
무서 무서 무서.
사케님을!
정말 삼십 초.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변이 샷!
나이스!
나이스!
아래으로, 아래으로!
나이스!
나이스!
핵가자, 핵가자!
핵 핵 핵 핵 핵 핵 핵 핵.
가자! 밀어, 밀어, 밀어.
보호막으로 시야 밝혀주시고,
아, 잘했다.
제가 겐지 견제.
아.
뒤로 빼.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잘했다, 잘했다.
아, 역시 얌.
아, 이걸 또 bottom이 해내네, 이걸 또.
아,
아.
아, 좋았다. 아, 얄레이즈가 겐지, 겐지, 겐, 겐지 되게 잘 해가지고.
어, 얌레이즈 진짜 대박. 예.
어?
얌얌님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잘했어.